네, 예나트론 질정 넣어봤습니다. 처음 해봤는데 별로 어렵지 않았고요. 질정 넣고는 최소 10분 정도 누워있으라고 했는데 자기 전에 넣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저는 꿈나라로 이만.
그래서 이식하기 전에는 항상 이렇게 채혈해야 되기 때문에 채혈하러 왔습니다. 주사바늘이 두꺼운가요? 주사바늘 들어갈 때 아파요.
오늘은 이식의 날입니다. 아침 맛있게 먹고 이제 슬슬 준비하고 출발해 볼게요.
오늘은 이식의 날!
그때랑 같은 자리예요. 여기는 제 방인가 봐요. 이런 게 익숙해지면 안 되는데 긴장은 확실히 안 되네요. 두 번째라. 이식 마쳤어요. 저번 3일배양 신선 2개 했을 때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이식이 안 아프긴 한데 처음에 기구 넣을 때는 좀 불편하긴 해요. 근데 참 이 과정이 신기하긴 해요. 옆에 그 배아들이 들어가는 거를 모니터로 다 볼 수가 있는데 하얀 점처럼 보이거든요. 그게 단계 단계 들어가요. 이번에 잘 되면 좋겠어요. 안 그러면 저는 난자 채취 이제 또 해야 돼요. <laughs> 제발.
오늘 20배아서 한 개 중상급으로 들어갔어요. 질정 쓰시던 거는 개수 이때까지 있더라고요. 네, 그대로 유지해주시면 되세요. 네, 많으셨어요. 기저 가능하세요.
서브웨이 샌드위치를 받았습니다.
비가 오는 토요일, 저는 이식을 잘 마쳤어요.
저의 배아 상태입니다. 중상급이에요. 이런 게 있네요. 레이저 보조 부화술. 착상을 하기 위해 배아가 둘러싸고 있는 투명대를 뚫고 나오는 부화 과정을 돕는 시술입니다. 일주일 후에 피검사를 하게 됩니다. 잘 되면 좋겠습니다. 여기 수지마리아 병원에서 차로 5분 거리 돈이네 생돼지 김치찌개. 깔끔한 김치찌개 맛이에요. 왜 이렇게 맛있냐? 집에 도착했어요. 그냥 평상시처럼 행동해도 될 것 같아서 뜨개질하면서 놀 거예요.
무슨 말을 하고 싶은데?
가장 다이어 많이 한다.
응? 나도 맛있는데. 저 좀 보세요. 벌써 임테기를 꺼내들었습니다. 잠시만요. 제 눈에는 시약선이 보여요. 진짜 미세하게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임테기의 노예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뭔가 보이는 것 같은데. 기분이 좀 싱숭생숭해지네요. 이래서 임테기를 하면 안 되는데 어쩔 수가 없잖아요. 이거 어떻게 참아요? 이거 처음에는 진짜 맛없어서 이거 어떻게 먹나 했거든요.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먹을만 해요. 이게 오늘 아침입니다. 장미빵. 어제 제가 이식을 토요일에 해가지고 오늘 일요일이에요. 날씨도 좋고 푹 쉴게요. 엄마가 되어보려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굉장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동결배아 이식.
<laughs> 볶음밥 해줘?
아니.
와야. 맛있다. 애호박 식감이 살아있지 않나요?
맛있네.
다채로워?
응.
이번에 내가 임신을 할 것 같다는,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시죠?
몸이 좀 회복을 하고서
이번에 좀 내 컨디션 자체가 좋은 상태에서 한 거니까.
<clears throat>
근데 그냥 나도 왠지 할 것 같아. 좌석마다 다 있어요. 와, 진짜 놀랍다. 성인이냐고 postcard 찍을 때 저희도 이제 나이가 곧 40인데. 좀 이따 먹어야지, 노티드.
눈을 뜨면 오늘은 왠지 기분이 좋아. 벽에 걸린 너의 웃음처럼 지난밤의 꿈속엔 내가 있던 것 같아. 노래를 불러보네. Yeah.
이거는 똥손이야.
오늘따라 너무 눈부시기만 해.
내 목소리로 내게 말을 걸어와. 오늘 같은 날.
배트맨이 왜 좋아?
배트맨? 재밌잖아.
재밌어?
응, 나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어.
그래? 어떤 점을 좋아했어?
왜 좋아했지?
멋있었어?
멋있잖아. 어.
변신하는 게 멋있었어?
그냥 멋있어.
아침에는 제가 잠시 헛게 보였나봐요. 단호박 한 줄인데 당연하겠죠. 2일차니까. 한 줄이에요. 3일차니까 그쵸? 내일 연하게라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식 당일부터 지금까지 증상이 있었다면 방구가 엄청 나와요. 근데 신랑도 방구가 엄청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같이 먹은 음식을 하나씩 봤는데 방구가 그렇게 나올 음식이 없었거든요. 저만 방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라면 뭐지? 증상인가 했었을 텐데 신랑도 방구가 나온다고 하니까 이것도 임신 증상은 아닌 것 같고 너무 무증상이네. 어제는 그래도 몸이 좀 으슬으슬 추웠긴 해요. 근데 그것도 또 괜찮아졌어요. 배콕콕 증상 그게 뭔지 진짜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요. 착상은 한 걸까? 착상열 보는 분들도 있던데. 어이 밥도둑.
6일 배양은 빠르면 4일차에도 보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대를 해봤는데 네, 회사 점심시간이에요. 빠르면 오늘 정도에는 두 줄을 볼 수도 있을 건데 두 줄이 안 뜰까봐 쓸데없이 미리 걱정을 하네요. 동결배아가 하나밖에 안 나왔어가지고 이번에 안 되면은 다시 난자 채취하고 수정시키고 이 과정을 또 해야 돼요. 난자 채취도 진짜 몇 번이나 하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저는 아직 한 번밖에 안 했지만 그래도 하기 싫어요. 과배란하고 난자 채취 그 과정이 좀 힘들긴 하니까 다시 사무실로 복귀하겠습니다. 4일차 저녁 두 눈이 몰리도록 또 쳐다봤잖아요. 원포는 확실한 한 줄이고 동아 얼리는 이렇게 뭔가 보인단 말이죠, 왼쪽에. 5일차 아침입니다. 동아 얼리랑 원포 둘 다 한 줄이에요. 동아는 웬만하면 이렇게 떠요. 보이시죠, 왼쪽에. 에이 참.
잠깐만. 아유, 얘기 좀 해봐.
아이, 그, 있다 없다 하는 거네.
어? 자기야, 진짜야. 얘는 그렇다 쳐. 원래 이랬어. 어?
그런 식으로 방구를 합리화시킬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진짜.
안 보여, 잘.
뭐 안 보여. 여기 보이잖아.
그, 갈 길이 멀어.
야, 불 켜.
아, 진짜?
웬일이야, 진짜. 지금부터 날 공주로 모셔. 어? 날 극진히 모셔. 자기야, 이 정도도 절대 안 나와.
이 정도면은, 그래?
어.
어.
진짜 아까보다 진해졌어. 만약에 오늘 저녁에도 안 나오면은 나 진짜 거의 반포기 하려 그랬어.
응.
와, 와, 자기야.
응? 왜?
<laughs> 맞는 거 같아, 진짜로. 아직도 판단하지 마. 그래도 봐봐라. 그러면 있잖아.
응.
내가 그동안 여기가 시약선일 거라고 생각했던 이 줄이 시약선이 아닐 수도 있었던 거야.
신선 때도 저런 건 없었나?
신선 때는 이게 여기 선이 있지.
그래.
오비드렐 주사였어. 근데 점점 옅어지잖아.
음.
오비드렐 주사가 점점 빠지고 있어서 없다가 지금 점점 생기고 있는 거야.
음.
오늘 아침에도 살짝 있긴 있었어. 근데 난 이게 시약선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 안 보이잖아.
진해지네, 점점.
나 자기한테 뭔가 깜짝 그런 거 해주려고 그랬는데 망했네. 오늘 같이 있어가지고.
같이 있어. 아이.
이제 이름 지워줘도 되는 거 아니야? 오늘 진짜 최고의 날이야. 진짜야. 6일 배양일 때 이식 5일차 저녁에 떴어요. 사실 우리 아까 그 계획 세웠잖아. 이제 어떻게 할까 미리 마음의 준비 사실 솔직히 했잖아.
야, 방석이 안 들어.
그래. 나 극진히 모셔줘. 한 달은 쉬고 다시 시작할지 막 그런 얘기까지 했어요.
그래.
아까 신랑이랑.
응.
진짜. 근데 <clears throat> 정말 아직 모르는 거니까.
응. 새해 첫날이면 신년이, 부처님 오신 날이면 불탄이가.
불탄이야.
이수구는 1박 2일 촬영 당시 첫째를 1박, 둘째를 2일이, 괌에서 생긴 애기란 뜻으로 과메기라고 했는데 셋 다 맞았고요.
우리한테 지금 딱 와닿는 이름 뿡뿡이긴 해. 내가 방금 이렇게 나온 적이 없었단 말이야. 오늘 저녁은 소고기. 6일차 아침이에요. 이게 소변의 농도가 좀 옅었는지 희미하게 한 줄 보이고요. 이 기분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제 비 온 다음이라 그런지 공기가 맛있어요. 햇살도 뜨겁고 날씨 좋네요.
너무 이렇게 바로 김칫국 마시고 그럼 안 되는 거는 알지만 오비드렐로 인한 두 줄을 제외하고 임테기 두 줄을 처음 받는 걸요. 지금 점심시간 밥 먹고 왔고 부대찌개가 너무 땡기는 거예요. 거기 안에 햄이나 라면이나 이런 거 몸에 안 좋을 텐데 조금만 먹어야지 하고 시켰거든요. 근데 오늘따라 햄이랑 라면을 정말 풍족하게 넣어주셔가지고 몇 개만 추려서 먹느라고 아주 혼났네. 두 줄이 떴다고 무조건 임신이 아닐 수도 있는 거고 또 두 줄 떴으면 이제 그거가 사실 시작이잖아요. doubling은 잘 되고 있는지 계속 수치 파악하는 게 또 피를 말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이 시작 단계를 밟는 게 진짜 어디예요. 증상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정말 증상이 너무 없어요. 오히려 그때 1차 때 그때는 막 다리도 엄청 저렸고 그다음에 잠이 미친 듯이 쏟아졌었고 근데 이번에는 방구밖에 안 나와요. 사실 어제부터는 약간씩 생리전 증후군 같은 증상이 있기는 했어요. 아랫배 그냥 살짝 콕콕거리는 거 있잖아요. 근데 임신 증상에서 배 콕콕 경험하신 분들은 되게 확실하게 느껴질 정도로 콕콕 쑤신다고 하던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니었고 그냥 원래도 생리 전에 항상 그냥 오른쪽에 배가 살짝 콕콕거리는 아주 살짝? 근데 그거는 저한테 익숙한 느낌이라 그거 말고는 없어. 증상이 없어. 내가 무딘가? 그냥 똑같아. 방구는 왜 이렇게 나오는 거지? 방구가 임신 증상 맞나? 이것도 궁금하네요. 검색해보니까 방구가 저처럼 많이 나왔다는 분도 종종 보이긴 했어요.
자기 전에 한 번 더 해봤고요. 이렇게 두 줄 계속 나와요. 내일은 이거보다 조금만 더 진했으면 좋겠습니다.
7일차 아침입니다. 오전에 해본 거라서 농도가 좀 짙어서 그런지 어제보다는 조금 진하게 나왔어요. 근데 이게 반응이 되게 느려요. 이 임테기 사용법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정말 3분이 지나야지 보입니다. 아침이고요. 비비고 닭곰탕 거기다가 파 좀 넣었고 밥 말아서 끓였어요. 소고기랑 밥, 현미 좀 넣었고요. 상추, 추어탕 이렇게 먹겠습니다. 그동안에는 별 증상이 없었잖아요. 근데 오늘 한 3시 이후부터 약간 머리에 미열이 있는 것처럼, 그리고 이 코 속이 뭔가 그 감기 오기 전에 그 별로 안 좋은 느낌 있잖아요. 착상 이후에 나타나는 증상으로 감기의 증상이 있긴 하네요. 근데 제가 헷갈리는 게 신랑이 어제까지도 감기였거든요. 감기가 옮았다거나 그런 건 아닐지? 걔는 진짜 인스타에서는 그냥 한 번에 쭉 가는데. 가요.
이렇게 깔끔.
응? 응? 블루베리 잔뜩 넣어서 요거트 먹어볼게요.
오늘 이제 피검사하러 가는 날이에요. 8일차고요. 아침 소변으로 했을 때 아주 살짝 더 진해진 것 같기도 하고. 너네 언제 자랐어? 새싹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나 났네?
따뜻하다.
네, 오늘 검사하고 가신 피검사 결과가 77.36으로 잘 나왔어요.
네네네.
자, 저희 월요일에 오셔서 2차 피검사 한 번 더 하시면 되세요.
네.
그래도 오전 중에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77.
아빠 여기 잘 저어야 돼. 밑에 시럽이 있으니까.
저는요.
언니 유자.
고마워.
이 정도는 그래도 기본으로 해도 엄마는 귀걸이는 3년 안 해.
엄마 40대도 이 정도가 기본이야. 이런 깜찍함은 기본이라고.
먹을 게 있을까? 어머, 아빠 거위랑 소통 중이야 지금. 밥 먹었어?
응. 온다, 온다.
언니 나 무서워.
글씨가 다 없어졌고 요 광개토 왕비처럼 이렇게 쫙 금이 이렇게.
옆장에 끼고 있어.
내가 많이 먹을게. 걱정 마요.
아니, 우리 사이들이 많이 먹어야 된다니까. 많이 먹어.
아니, 제가 많이 먹겠다고요.
둘 다 많이 먹어.
오른쪽 아랫배가 괜히 좀 땅땅한 것 같고 <coughs> 코감기 증상이 계속 있어요. 이래도 되나 모르겠어요. 괜히 배 힘들어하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네. 엄마 당근이 너무 많아.
당근 뭐? 당근이 얼마나 몸에 좋은지 안 먹어.
뭐지요? 이야.
이야, 진짜네.
오.
와.
완전 분홍색, 그치?
<laughs> 이제 좀 두 다리 뻗겠어? 이래도 아직 안심이 안 돼요?
괜찮은 것 같지, 이제는?
<laughs> 야, 이거 이렇게.
이야.
매운 거 드셨어요?
보통이 아니야?
월요일 평일 오전이에요. 8시고요. 사람이 없어요. 1차 때는 그냥 피만 뽑고 갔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 진료실 앞에 간호사분 설명 듣고 피 뽑고 가라고 해가지고 보니까 질정이 추가돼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제가 22인가 나왔거든요. 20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은 질정을 좀 추가하거나 아니면은 주사도 추가로 놓을 수도 있다고. 오늘 이제 2차 피검사 결과 기다려봐야 돼요. 2차 피검사 결과를 제가 미팅하느라고 마리아병원에서 3번인가 전화 왔거든요. 다 못 받았어요. 근데 또 점심시간까지 걸려가지고 시간 되면 딱 전화 다시 해보려고요. 이게 이렇게 떨릴 줄 몰랐는데 이제 시간이 된 것 같아요.
피검사 결과 전화드렸어요.
네. 네네.
185.2로 잘 올라가셨고 프로게스테론도 22.33으로 잘 유지되고 계셔서
네. 수치가 185.2. doubling이 잘 된 것 같아요. 일주일 후에 초음파 보자고 하시네요. 그래도 아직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고요. 특히 가족들 정말 확신이 들 때 얘기하려고 합니다. 계속 심박수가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해본 원포 임테기예요. 뭐 어제보다 확연하게 진해지거나 그런 건 아니고 뭐 어제랑 좀 비슷하게 나와요. 흐려지지만 않으면 좋겠네요. 아, 이게 두 줄이 떴다고 해서 안심이 되지가 않아요. 저는 어제 자기 전에 드디어 배콕콕 증상을 느꼈어요. 콕콕콕콕콕콕. 또 한 몇 분 있다가 또 콕콕콕콕. 지금 자궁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laughs> 흐려졌는지 진해졌는지 이거 신경 안 쓰고 완전 일에 집중하고 올게요. 오늘은 또 제가 야근이 있습니다. 굉장히 바쁠 예정이에요. 다행이에요. 저는 오늘도 컨디션이 매우 좋습니다. 졸리지도 않고 아주 좋아요. <laughs> 그러면은 출근해 볼게요. 오늘 아침 임테기까지 붙여서
한눈에 쭉 보고 있노라니 아직도 믿기지가 않고 너무 기쁘네요. 사실 저 오늘 원래 야근해야 됐거든요. 근데 아랫배가 그 콕콕 쑤시는 그 증상이 어제부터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오늘도 한두 시간꼴로 한 번씩 좀 있었어요. 그리고 계속 앉아있어서 그런가 아랫배 쪽이 계속 불편하더라고요, 어딘가. 그전에는 의자에 몇 시간이나 계속 앉아있어도 아무렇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계속 좀 자세를 바꾸게 되고 남은 업무는 좀 집에서 편한 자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퇴근하고 와서 이것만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